안녕하세요. 중고차 경력 이십사 년차 중고차 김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국내 대형 세단의 넘버원 더올뉴 G 팔십 차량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어, 이 점 오 사륜 기본형이고요. 기본형이라고 해서 옵션이 빠지냐? 아닙니다. 웬만한 대형 세단에 들어가는 옵션이 모두 기본인 차량이 바로 이 이 점 오 기본입니다. 거기에 이 제네시스 브랜드를 탄다면 꼭 빠져서는 안 되는 파퓰러 패키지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어, 이 파퓰러 패키지가 뭐냐? 그거는 조금 이따 실내에 들어가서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하고요. 어, 보고 계시는 이 더올뉴 G 팔십 차량 이십 년식에 약 오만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 외관 실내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량입니다. 외관 실내 얼마나 관리가 잘 돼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 지금부터 눈 크게 뜨시고요. 저랑 함께 외관 보시면서 혹시라도 하자거리가 있는지 같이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라이트 보시면 백화현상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앞범버 보시는 것처럼 찍히거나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후드 본넷 보셔도 찍히거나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이 깨끗합니다. 운전석 앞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운전석 쪽 면 보셔도 찍히거나 문콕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운전석 뒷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운전석 쪽 측면에서 이렇게 보셔도 찍히거나 문콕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뒷 범퍼 보시는 것처럼 찍히거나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트렁크도 옆에서 보시는 것처럼 찍히거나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습니다.
조수석 뒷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조수석 쪽 면 보셔도 찍히거나 문콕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조수석 앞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조수석 쪽도 측면에서 이렇게 보셔도 찍히거나 문콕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다음은 실내 상태와 가죽 시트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walk-in 스위치 들어가 있고요. 천장도 깨끗하고요. 운전석 가죽 시트 상태 보시는 것처럼 뜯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보시는 것처럼 뜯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파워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공간도 보시는 것처럼 뜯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바닥에는 보시면 이렇게 매트 깔고 사용하셨습니다. 파워 트렁크 작동 잘 됩니다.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 다시 한번 보세요. 뜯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조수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 가죽 시트 상태도 보시는 것처럼 뜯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어, 이렇게 외관하고 실내를 보셨는데 혹시 하자거리 찾으셨습니까? 만약에 찾으셨으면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어, 제가 봤을 때는 연식 대비 관리 정말 잘 돼 있는 차량이고요. 색상이 검정색이기 때문에 작은 스크래치 한두 개는 있지만 정말 외관도 관리 잘 돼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에 들어왔고요. 키로수하고 옵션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키로수부터요. 오만 구천사백이십삼 킬로미터 주행했습니다. 운전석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핸들 좌측에 보시면 차선 이탈 들어가 있고요. 보시면 파워 트렁크 실내에서 열고 닫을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들어가 있고요. 핸들 리모컨 전화받기 블루투스 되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핸들 위쪽에 보시면 paddle shift 들어가 있고요. 가죽 핸들 보시는 것처럼 뜯어지거나 바래진 곳 없이 깨끗합니다.
십이 점 삼 인치의 큰 모니터, 이렇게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듀얼 풀 오토 에어컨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어, 보시면 핸들 열선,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보시는 것처럼 통풍 시트 다 터치식입니다. 이렇게 터치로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터치감 좋고요. 어, 밑에 쪽에는 휴대폰 무선 충전 들어가 있고요. 어, 처음에 말씀드린 이 파퓰러패키지, 도대체 이게 뭘까요? 크게 한 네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어, 보시는 것처럼 헤드업 들어가고요. 하이테크라고 해서 좀 전에 말씀드린 십이 점 삼 인치 모니터 이렇게 들어가고요. 어, 드라이빙 어시스턴트라고 해서요. 어, 보시면 후측방 모니터, 어, 이렇게 깜빡이를 키면 계기판에 이렇게 사각지대 볼 수 있게 나옵니다. 후진을 넣으면 이렇게 surround view 들어가 있고요. 이거 외에도 첫 영상에 보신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시스템, 그것도 파퓰러 패키지에 들어가고요. 이 열 컴포트 패키지라고 해서요. 어, 앞에서 할 수 있는 거는 맨 뒷 창문 자동으로 커튼 올라가고 내려가고가 됩니다. 여기 보시면 커튼 버튼을 누르시면 보이시나요? 커튼 내려가는 거 다시 눌러 볼게요. 이렇게 앞에서 조종할 수 있고요. 뒷좌석 양쪽 창문에는 보시는 것처럼 수동으로 블라인드 기능 들어가 있고요. 어, 지금까지 설명해 드린 게 모두 파퓰러패키지 안에 들어가 있는 옵션이고요. 사각지대 알려주는 후측방 경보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현대 스마트 센서 보시는 것처럼 핸들 조향 차간 유지 들어가 있고요. 기어봉 밑쪽에 보시면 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 카메라 버튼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요. 어, 이 차량을 운전하실 때 차량에 감이 없을 때 좁은 길을 간다? 그때 사용하시면 정말 좋은 옵션입니다. 카메라 버튼을 누르면요, 보이시나요? 다시 한번 누를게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전방으로 가실 때 다 주위에 뭐가 있는지 보시면서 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차에 감이 없으셔도 좁은 길 가실 때 이 화면을 누르고 가시면 편하게 주행하실 수 있습니다. 조수석 walk-in 스위치 보시는 것처럼 작동 잘 되고요. 아, 좀 전에 말씀드린 파퓰러패키지 안에 이 열 컴포트 옵션 중에 뒷유리창 자동 커튼 들어가 있고요. 어, 보시는 것처럼 양쪽 뒷좌석은 이렇게 블라인드 기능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창문에 이렇게 칠 수 있고요. 뒷좌석에서 풀 오토 에어컨 이렇게 조종할 수 있게 돼 있고요. 뒷좌석 이 열 콘솔 가운데 보시면 이렇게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맨 뒤 커튼 여기서도 조종할 수 있게 돼 있고요. 어, 마찬가지로 오디오 기능 만질 수 있게 돼 있고요.
이렇게 외관하고 실내를 보셨습니다. 제네시스 더올뉴 G 팔십 이 점 오 사륜구동 차량 구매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요. 보험 이력은 아쉽게도 한 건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 성능 점검장에서 점검한 결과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판정 받은 차량입니다. 차량 스펙 알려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 더올뉴 G 팔십 이 점 오 사륜 기본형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식 실주행거리 오만 킬로미터 주행한 단순 교환 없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또는 댓글 문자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판매가는 영상 밑에 제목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